지금 이렇게 서 있잖아. 그럼 내가 킥을 어떻게 해야 돼? 이 발이 이렇게 뒤로 빼줘야지 약간. 그렇지. 여기서 내가 킥을 하려면 여기 방향이 지금 이쪽 대각으로 뛰는 방향으로 돼 있잖아. 이 오른발이 방향이. 그럼 나는 직선으로 뛰어야 돼. 그러면 이 오른발을 약간 뒤로 빼줘야 돼. 더. 여기서 내가 더 이렇게 빼야겠지. 그렇지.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가줘야지. 그렇지. 그렇지. 그러니까 좀 더 내가 푸시를 해줘야지 더. 지금 여기서 스매싱을 이거는 단식뿐만 아니라 다 똑같아. 스매싱을 때리고 내가 가운데 왔는데 이 다리 간격이 이게 좁으면은 내가 어디를 뛰든 간에 나가는 힘이 부족해. 힘이 안 실려. 파워가 안 실려. 이렇게 생각하면 돼. 너 여기서 복식할 때 수비를 하는데 이렇게 좁게 있을 때랑 넓게 있을 때랑 나가는 힘이 다를 거야 아마. 이게 좁으면은 내가 나가는 힘이 이거밖에 안 빠지면 이게 어떻게 뛰냐고 이렇게. 내가 이게 벌려져 있어야지. 이렇게 크게 뺄 거 아니야, 크게. 그지? 근데 지금 여기서도 치고 와서 이게 좁아. 좁다고 이렇게. 약간 넓게 벌려줘야지 다리를. 그래야지 내가 이 찰 수 있는 힘이 이렇게 나가는 힘하고 이 벌려주는 힘이 커야지 내가 이 미는 힘도 커진다고. 그러니까 내가 멀리 뛰어야 되는 상황이잖아. 멀리 뛰어야 되는 상황인데 내가 이 푸시하는 발을, 그러니까 오른발을 발을 내가 빼서 붙일 때 이렇게 빼는 거랑 이렇게 빼는 건 달라. 그러니까 지금 무슨 차이냐면 내가 앞에 뛰어들어갈 때 발을 빼는 게 뒤꿈치를 이 뒤에를 빼고 푸시하는 거랑 뒤꿈치를 붙이고 푸시하는 거랑 힘이 다르겠지. 어? 내가 힘드냐 왜?